어, 이번 사태를 보면서 어, 어, 좀 더 어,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좀 부드럽게 하고 그런 게 약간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. 그러나 부정선거 의혹은 확실히 있습니다. 그 아까 보니까 신권, 신권 투표용지, 신권이라 말은 손때가 전혀 묻지 않은 용지인데 정말로 컴퓨터에서 막 인쇄 나온 듯한 그런 투표용지 있잖아요. 사람은 손때가 어 일도 묻지 않은, 영 점 일도 묻지 않은 정말로 컴퓨터에서 막 인쇄돼 나온 거기에 거기에 뭐 어, 도장이 찍혀 있고, 야, 저는 이거 부정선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거 딱 보니까 와, 진짜 사전투표에서 부정선거가 확실히 있었구나 그런 느낌 많이 들었습니다. 사전투표에서 어떻게 민주당이 그렇게 초, 초압승을 하고 사전투표 자체를 없애버려야 되는데 관리가 부실하니까. 근데 거기 보니까 완전 뭐, 뭐 신권 뭉치하고 똑같이 사람 손도에 영 점 일도 묻지 않은 그 빳빳한 용지가 거기에다가 그 투표인이 다 찍혀 있더라고요. 아, 이- 이렇게 어, 부정선거가 이뤄졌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, 진짜. 어우.